과로사 직전 시한폭탄 증상 5가지. 1. 감정 탱크가 완전히 비어버린 냉소주의와 분노의 폭발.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던 사소한 일에도 극도의 짜증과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세상 모든 일에 냉소적으로 변합니다. 특히 업무나 사람에 대한 공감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며 나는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 모양이지? 라는 자괴감에 빠집니다. 2. 만성 소화 불량과 원인 모를 통증의 합병증. 스트레스와 과로는 소화기계의 자율신경을 직접적으로 공격합니다. 식욕이 급격히 떨어지거나 반대로 폭식 후 심한 소화 불량, 속 쓰림, 위산 역류를 겪습니다. 이와 함께 어깨, 목, 허리 통증이 지속되고 자주 감기에 걸립니다. 면역 체계가 무너져 외부 바이러스의 무방비 상태가 되었고 몸 전체가 비상작동 중이라는 신호입니다. 3. 잠자리에 누워도 뇌가 멈추지 않는 수면 마비 현상. 분명 몸은 천근만근 피곤한데 막상 누우면 잠이 오지 않거나 새벽에 자주 깨어납니다. 혹은 아침에 일어나도 하나도 쉬지 않은 듯한 무력감만 느껴집니다. 이는 과도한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이 분비되어 수면 중에도 뇌가 긴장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회복 기능 자체가 마비되었다는 최악의 경고입니다. 4. 갑작스러운 흉통과 심장 두근거림, 과로사의 직접적 전조. 이것은 가장 치명적인 경고입니다. 평소와 달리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거나 빈맥, 가슴 중앙이나 왼쪽에 날카롭거나 무거운 압박감이 느껴진다면 이는 과도한 스트레스가 혈관을 수축시키고 심장에 치명적인 부하를 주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의 전조일 수 있으므로 즉시 병원 응급실을 찾아야 합니다. 5. 한쪽만 나타나는 마비 및 언어장애 뇌졸중 응급신호. 갑자기 한쪽 팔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저리는 느낌이 들고 말이 어눌해지거나 심한 어지럼증과 함께 균형 감각을 잃는다면 이는 뇌졸중 뇌경색 뇌출혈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99%입니다. 몸이 당신에게 더 이상 쉴 시간을 줄 수 없다고 경고하는 가장 심각한 응급 상황입니다. 단 1분도 지체하지 말고 119에 신고해야 합니다.